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제주시 오라 이동 토지 백사십오 평형 타운하우스 주택 경매 물건으로 제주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이 타경 오오사오 번입니다. 감정가는 사억 오천구백이십삼만 원이며 토지면적 백사십오 평형에 건물면적은 이십육 평형입니다. 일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삼억 이천백사십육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삼천이백십오만 원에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육일에 진행이 됩니다. 참고로 이 차 유찰 시 삼 차 최저가는 이억 이천오백이만 원이며 삼 차 입찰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칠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주시 오라 이동 주택 경매 물건은 제주국제공항 생활권으로 한라도서관 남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제주주택경매로 진행 중인 제주시 오라 이동 타운하우스 매물은 토지면적 백사십사 점 오 평형에 건물면적은 이십육 점 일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기준으로 사억 오천구백이십삼만 원이며 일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삼억 이천백사십육만 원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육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삼천이백십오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 자연 녹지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사십삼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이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이천십팔 년 삼월에 사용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이 층 단독주택입니다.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의 부과 내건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삼일에 설정된 제주중앙신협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이십이억 천육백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이십육억 천사백사십칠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단독주택 일괄 경매이나 토지에 대해 구분 소유적 공유관계가 예상되므로 입찰 전 현장 조사 시 추가 확인이 필요할 듯합니다. 또한 제시의 건물의 건물 일부에 대해 법정지상권 성립 가능성이 있는 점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황 조사 시 전입일 기준 대항력 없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사천만 원입니다. 배당 요구권자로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이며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제주시 오라 이동 주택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제주시 오라 이동 인근 단독 다가주택 등의 매매 내역이 다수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근 지역까지 추가 체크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제주시 오라 이동 단독 전원주택 등의 매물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제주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추가 체크하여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를 살펴보면 제주시 주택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 칠십이 퍼센트, 매각률 삼십 퍼센트에 경쟁률은 사 점 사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제주시 인근 주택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안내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등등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제주시 오라 이동 토지 백사십오 평형 타운하우스 주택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